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올해 1월부터 수사권 조정, 검경 수사권 조정에 따른 형사소송법 및 관련 법령의 대폭 개정이 있었죠. 벌써 이제 5개월이 접어들고 있습니다. 개정 형사소송법의 가장 중요한 점은 과거에는 검사만이 수사 종결권을 가졌기 때문에 1차적으로 경찰이 수사를 해서 이거 죄가 안 된다 그런 판단이 든다 하더라도 거기서 경찰이 자기 권한으로 자기 마음대로 사건을 끝낼 수는 없고 무조건 검사에게 사건 송치를 해야 됐어요. 검사에게 송치를 하면 검사가 최종적으로 혐의가 없으면 혐의 없다는 처분을 하고, 혐의가 있으면 기소하는 처분을 하고, 공소권이 없으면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하고, 이런 처분을 해서 사건을 끝낼 수 있는 독자적이고 유일한 권한을 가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된 개정법의 내용은 6대 범죄 있죠? 6대 범죄, 검사, 검찰의 직접 수사권이 인정되는 6대 범죄 이외의 범죄에 관해서는 경찰에게 1차적인 수사 종결권이 인정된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검사가 직접 수사권을 가지는 6대 범죄 이외의 나머지 범죄에 대해서는 경찰이 자기 판단하에 이것은 죄가 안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이 있을 경우에는 본인 선에서 불송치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경찰선에서 불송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1차적인 권한이 생긴 거예요. 이 불송치 결정은 불기소 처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불기소 처분은 검사님이 내리시는 거예요. 검사님이 내리시는 것이고, 그 불기소 처분의 종류에는 혐의 없음, 죄가 안 됨, 공소권 없음, 기소유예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런데 불송치 결정은 예전에는 전혀 없던 제도인데 2021년 1월 1일부터 시행된 개정 형사소송법에 새롭게 들어온 규정으로서 경찰이 1차적으로 검사에게 사건을 송치하지 않고 그냥 경찰 단계에서 끝내는 결정을 말해요. 불송치 결정을 할 수 있는 사유는 경찰 수사규칙 제108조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거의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할 수 있는 것과 거의 유사해요. 그렇지만 두 개는 개념적으로 다르다. 이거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하게 되면요, 형사소송법 제245조의 6 규정에 따라서 고소인이나 고발인한테 그러한 결과를 통지해주게 돼 있어요. 형사소송법에는 7일 이내에 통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통지서의 제목은 수사결과 통지서라 그래가지고 결정 일시, 죄명, 결정 사유, 그 결정 사유에 대한 이유, 이런 것들을 기재해서 보내줍니다. 결정 사유란에 보면 불송치 결정, 가로 열고 혐의 없음, 가로 열고 공소권 없음, 가로 열고 죄가 안됨, 이렇게 써서 보내주고, 이유가 있으면 그 이유는 그 뒷장에 별지로 첨부하는 형태로 서류가 배달이 돼요. 그럼 일단 그걸 받으면 고소인 입장은 어떨 것 같아요? 당황스럽죠. 내가 이거는 상대방을 처벌받게 하고 싶고 상대방이 죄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힘들게 고소장 접수를 하고 이렇게 절차를 진행했는데 경찰이 송치조차 하지 않는다. 검사님한테 판단받을 기회조차 제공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 이제 억울하니까 뭐 방법이 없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이게 법이 바뀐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죄송한 말씀이지만 변호사님들도 이걸 잘 몰라요. 심지어 제가 한 달 전쯤에 이제 민사재판 법정에 출석을 했는데 그 민사재판의 관련 사건에 이제 이 형사사건 수사결과 통지서가 있어서 그걸 서증으로 제출했는데 판사님 그걸 보시고는 아, 이거 요즘에는 이렇게 하는군요. 불송치 결정을 하죠. 이게 법이 바뀌었죠. 아, 저도 이런 거는 처음 보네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저희처럼 이렇게 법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도 이게 아직은 조금 생소해요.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수사결과 통지를 받은 고소인은 불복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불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의신청이라는 거예요. 경찰이 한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고소인이나 고발인은 불송치 처분을 한 관서의 장, 예를 들면 인천 연수경찰서에서 불송치 결정을 했다. 그러면 인천 연수경찰서장을 상대방으로 해서 이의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이의신청에 관련해서 주의할 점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이의신청할 수 있는 기간의 제한이 없어요. 아마도 입법이 이제 새롭게 되면서 제도들이 워낙 많이 바뀌다 보니까 입법의 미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언제 이게 개정돼서 그 이의신청할 수 있는 기한 제한을 둘지 안 둘지까지는 지금 뭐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여튼 현재 기준으로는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고소인이나 고발인이 이의신청할 수 있는 기간 제한이 없다는 것.
참, 검사가 내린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검찰 항고를 하려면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해야 된다는 기간 제한이 있죠. 비교해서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불송치 결정을 받고 이의신청하는데 기간이 있다, 30일 이내에 해야 된다라고 설명하는 인터넷 그 글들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헷갈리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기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다만 너무 막 늘어지면 좋은 건 아니겠죠. 가급적이면 이제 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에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그러다 보니까 경찰한테 수사 결과 통지로 이제 불송치 결정했다는 통지를 받게 되면 제일 먼저 이제 하라고 하는 게 정보공개 신청해서 해당 이제 수사 서류나 증거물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정보공개 신청해서 받아가지고 가까운 변호사나 뭐 전문 형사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이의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좀 가능성이 있는지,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를 상담해봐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의 신청하는데 기한 제한 없이 이의 신청에 대한 수사 결과 통지를 받으면 너무 이렇게 좀 지체시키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조금 성실하게 좋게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정보공개 신청해서 수사관계 서류들을 전부 다 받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형사 전문 변호사나 불송치 결정 이의 신청을 좀 많이 다뤄본 그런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이의 신청이 뭐 이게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내용을 좀 이렇게 주장해야지 또 승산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검토를 해보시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이의 신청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써서 내야 돼요. 그래서 이의신청서라는 것을 작성을 해서 그 불송치 결정을 한 해당 경찰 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되는데, 이 이의신청서 양식은 지금 아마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가 링크가 돼 있을 거예요. 제 블로그에 그 이의신청서 양식을 경찰 수사규칙에 별첨된 그 기본 폼 양식을 제가 그대로 올려놨거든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물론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꼭 그대로 사용하지는 않아요. 변호사마다 사용하는 양식과 틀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청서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은 신청인의 인적사항, 경찰이 한 처분의 내용 중에 뭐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 적고, 그 다음에 이의 신청하는 이유, 그 다음에 이의 신청에 대한 결과 통지의 수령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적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이의 신청하는 이유겠죠. 그래서 많이 쓴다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길게 늘려 쓴다고 좋은 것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항상 자기 본인은 이게 내 사건이 하나지만 이걸 담당하는 수사관이나 뭐 검사나 판사는 하나의 사건만 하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가져오면 오히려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물론 필요한 거면 당연히 분량 상관없이 내야 되겠죠. 그걸 뭐 양이 많다고 안 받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생각하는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것보다는 중요한 걸 하시는 게 좋고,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한 이유를 꼼꼼히 살펴보고 이제 법리적인 문제, 법리적인 해석이 잘못됐다는 걸 좀 많이 부각을 시켜야 되고, 사실관계라든가 뭐 증거에 관련해서도 문제가 있으면 지적하시는 게 좋고, 새로운 증거, 그러니까 경찰한테 미처 제출을 못했지만 지금 이의신청서를 하면서 새롭게 제출하시는 증거가 있으면은 함께 첨부해서 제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이의신청서를 제출해요. 제출하면 그 다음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질문 많이 하시는데, 일단 경찰은 고소인이나 고발인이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서를 제출을 하면 반드시 그 사건 기록 내용 전부를 검사한테 보내야 돼요. 검사한테 보내야 됩니다. 그럼 검사는 다시 검토를 해요. 수사관님, 경찰은 이제 이렇게 이게 혐의가 없다 또는 뭐 공소권 없다라고 보셔서 송치하지 않는다는 불송치 결정을 했는데, 고소인은 고발인은 이게 억울하다고 하는구나, 혹시 이런 부분들이 잘못되진 않았나? 하고 다시 기록을 살펴보십니다. 살펴봐서 검사가 보기에도 이게 조금 뭔가 수사가 좀 미진했다, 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면 보완수사 요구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이 보완수사 요구가 형사소송법 제197조의 2입니다. 그래서 불송치 결정을 한 사법경찰관의 처분에 대해서 고소인이나 고발인이 이의신청을 하고, 그 때문에 해당 사건 기록이 검사한테 넘어간 이후에 검사가 검토를 해보고 공소 제기 여부나 공소 유지 여부에 관해서 좀 미진한 점이 있다 라고 생각이 되면 경찰에게 보완수사 요구를 할 수 있고, 이렇게 검사가 보완수사 요구를 하게 되면 경찰은 사건을 다시 수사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불송치 결정과 그에 따른 이의신청 방법, 절차, 그 후속 절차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해 본 거예요. 이제 제가 이거를 한 3월부터 촬영하려고 계속 생각을 하다가 사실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촬영도 지금 거의 못하고 예전에 했던 거 지금 편집 못했던 거 올리고 지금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미루다가 이제 오늘은 꼭 해야겠다. 최근에 이것 때문에 사건 문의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1월에 법이 개정되고 이제쯤이면 이제 경찰이 불송치하는 사건의 건수가 쭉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불송치 결정에 불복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점차 문의가 많을 수밖에 없고 앞으로 이제 더 누적이 되겠죠. 여러분 이런 내용들 잘 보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